잠언 삼 장의 말씀 우리가 살펴보고 있는데요. 잠언 삼 장은 표제에서 확인할 수 있는 것처럼 젊은이에게 주는 교훈입니다. 젊은이는 여러모로 부족한 것이 많죠. 그래서 많은 것을 배워야 합니다. 그런데 이 배움에 있어서도 지혜가 필요한데 지혜로운 방법은 무엇일까요? 그것은 바로 경험자나 또 전문가를 통해서 배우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함께 살펴보고 있는 이 잠언서는 인생의 전문가가 어떻게 하면 성공적인 인생을 살 수 있는지를 가르쳐주는 인생 가이드북이라 할 수 있습니다. 이 시간 살아온 연수를 떠나서 또 신앙의 연수를 떠나서 하나님 앞에 우리는 여전히 부족함 많은 젊은이일 뿐임을 고백하며 이 아침 하나님의 말씀, 지혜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실 수 있기를 원합니다. 오늘 본문은 이렇게 시작이 되고 있습니다. 십일 절 말씀입니다. 내 아들아, 여호와의 징계를 경히 여기지 말라. 그 꾸지람을 싫어하지 말라. 잠언의 저자는 어떤 이유로 하나님의 그 징계를 경히 여기지 말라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일까요? 그에 대한 이유를 우리는 이어지는 십이 절에서 확인할 수가 있는데 십이 절입니다. 대저 여호와께서 그 사랑하시는 자를 징계하시기를 마치 아비가 그 기뻐하는 아들을 징계함같이 하시느니라. 무슨 말입니까? 하나님의 징계는 결코 징계받는 대상을 괴롭게 하거나 또 고통스럽게 하기 위한 것이 아니다라는 것입니다. 오히려 그것은 사랑의 대상을 향한 사랑의 증표라는 것입니다. 어린 시절 부모님에게 혼나보지 않은 분은 없을 것입니다. 부모님은 자녀가 다소 잘못된 행동을 하더라도 사랑하는 마음으로 웬만하면 참고 그냥 넘어가지만 정도가 지나치다 싶으면 징계를 합니다. 그러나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것은 무엇입니까? 부모님의 징계는 선한 동기다라는 것입니다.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징계 역시 이와 같습니다. 대체로 오래 참으시고 또 말씀으로 견책하시지만 그 죄의 정도가 지나치면 징계하신다라는 겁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징계 역시 언제나 선한 동기다라는 것을 우리는 잊어서는 안 됩니다. 우리를 온전하고 아름답게 세우기 위함이라는 겁니다. 사랑하지 않는다면요, 내버려두면 그만이고 징계할 이유도 없는 것입니다. 그렇게 우리는 사랑하기에 징계가 있음을 깨닫고 하나님의 징계를 적극적으로 받아들일 수 있는 그런 모습이 있어야 하겠습니다.
보여지기에는 고통으로 또는 상처로 나타난다 할지라도 그 이면에는 하나님의 뜻과 사랑과 은혜가 숨겨져 있다라는 것을 알아야 하겠습니다. 신명기 팔 장을 보게 되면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을 출애굽시키신 후 사십 년간 광야의 길을 걷게 하시고 또 그 안에서 힘들고 어려운 고난을 연속적으로 겪게 하신 데에는 특별한 이유가 있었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바로 이스라엘을 낮추시기 위함이었고 또 이스라엘을 시험하시기 위함이었다 말씀합니다. 하나님을 향한 마음이 어떠한지, 하나님의 명령을 지키는지 지키지 않는지 알고자 하심이었고, 떡으로만 사는 것이 아닌 하나님의 말씀으로 살아야 한다는 것을 알려주고자 하심이었다라고 그렇게 분명하게 말씀합니다. 그러면서 이어서 너는 사람이 그 아들을 징계함 같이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를 징계하시는 줄 마음에 생각하고 네 하나님 여호와의 명령을 지켜 그의 길을 따라가며 그를 경외할지니라고 말씀합니다. 이스라엘 백성에게 있었던 징계는 하나님의 백성으로 만드시기 위한, 하나님의 백성답게 만드시기 위한 이유 있는 징계, 곧 사랑의 징계였습니다. 그리고 사무엘하, 사무엘하 십이 장에서는 우리아의 아내를 범한 다윗이 나단 선지자를 통해서 하나님의 징계가 있을 것임을 듣게 되는 장면이 소개가 되는데, 이 징계 역시 어떤 징계입니까? 사랑의 징계인 겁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징계가 있을 것임을 다윗이 알게 되었을 때에, 그리고 밧세바가 낳은 아기가 죽게 되었을 때에 다윗의 모습은 어떠하였습니까? 즉시 하나님께 엎드려 용서를 구했고 또 예배의 자리로 인해 곧장 나아갔습니다. 그렇게 했을 때 하나님께서는 다윗을 용서해 주셨고 또 죽임당했던 아이를 대신해서 솔로몬을 주셨습니다. 그리고 이 솔로몬을 통해서 자신이 그토록 소망했던 성전 건축의 귀한 사명까지 완수하게 하시는 더 큰 복을 허락해 주셨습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는요, 자신의 백성에게 깨닫지 못하는 것을 깨우칠 목적으로 하나님의 백성다운 자로 다시금 세울 그 목적으로 징계를 내리십니다. 물론 매를 들지 않고 고칠 수 있다면 그보다 좋을 수 없겠지만 우리 인간이 얼마나 연약한지를 우리 스스로가 잘 알지 않습니까? 매를 들어야만 우리가 깨닫고 정신 차릴 때가 너무도 많습니다. 우리를 그 누구보다 잘 아시는 하나님이시기에 하나님은 때로 매를 드시는 겁니다. 매를 들어서라도 당신의 백성을 복을 받을 만한 그릇으로 만들어 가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지혜로운 자녀, 하나님의 사랑을 깨달은 자녀는 아버지가 매를 댈 때에 그 아버지의 진실된 사랑을 봅니다. 아버지의 뜻이 어디 있는지를 빨리 확인하고 그 뜻에 맞는 행동을 하고자 합니다. 여러분, 혹 내가 징계 가운데 있다 할지라도, 어려움과 환난이 내 앞을 가로막고 있다 할지라도 그 안에 깊으신 하나님의 뜻과 또 사랑이 있음을 먼저 깨달아 아실 수 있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하나님의 징계를 더 온전한 하나님의 사랑으로, 사람으로 당당한 하나님의 아들과 딸로 세워지는 계기로 삼으시기를 이 아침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어지는 십삼 절에서 십칠 절까지는 지혜를 얻은 자와 명철을 얻은 자는 복이 있다라고 말씀하면서 지혜를 얻는 것은 은보다도 금보다도 진주보다도 더 낫다라고 말씀합니다. 그리고 그 삶에는 장수가 있고 부귀가 있다라고 말씀합니다. 그리고 그 길은 즐거운 길이다라고 말씀합니다. 근데 더 나아가서요, 십팔 절에서는 지혜가 주는 가장 큰 복에 대해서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십팔 절 말씀입니다. 지혜는 그 얻은 자에게 생명나무라. 지혜를 가진 자는 복되도다. 지혜가 가져오는 복에 대해서 가장 극대화한 표현입니다. 여러분, 생명나무는 어떤 나무인가요? 에덴 동산에 있던 그 나무를 말합니다. 이 나무는 아담의 범죄 이후에 가까이 할 수 없게 된, 가는 길이 차단된 그런 나무입니다. 그런데 본문의 저자는 지혜가 오늘 우리에게 현존하는 생명나무가 된다라고 그렇게 말씀합니다. 생명나무로 갈 수 있는 길을 철저하게 막으셨던 하나님께서 진노를 그치시고 다시 그 길을 여셨다라는 것을 말합니다. 이 지혜의 말씀을 주신 사건 그 자체가 이미 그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저자가 왜 계속해서 반복해서 지혜를 말하고 또 강조하고 있는지 그 이유를 분명히 알 수 있어야 합니다. 감히 구할 수조차 없었던 것이지만 마음으로 간절하게 원하던 영생을 얻게 되는 그 길이 허락되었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성경에서요, 생명이라는 말은 근본적으로 하나님과의 관계와 관련이 되어 있는데 지혜의 말씀을 주심은 결국 하나님과의 영원한 관계 유지를 의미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 땅을 살아가는데 필요한 것을 얻는 복도 정말 중요하지만 더욱더 중요한 것은 결국 영원한 생명이라는 것을 잘 알아야 합니다. 그리고 이 지혜를 주심은 하나님의 놀라운 사랑이고 놀라운 배려라는 것 또한 잊지 말아야 하겠습니다.
그런데 안타깝게도 많은 이들이 이 지혜, 하나님 말씀을 배척합니다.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습니다. 잠언의 저자는 그것이 너무나도 안타까워서 거듭 강조하면서 지혜에 대해서 말하고 있습니다. 이런 의미에서 볼 때에 잠언은 지혜에 대한 노래이고 지혜에 대한 찬가이기도 하지만 지혜를 따라 살기를 바라는 간절한 호소이기도 합니다. 하나님께서 예비한 선물을 받기만 하면 되는데 왜 받지 않고 거부하냐라는 질책의 소리일 수 있습니다. 여러분, 여러분이 놀라운 선물을 얼마나 소중히 여기고 있습니까? 생명으로 이끄는 이 지혜의 말씀을 얼마나 감사함으로 받아들이고 또 얼마나 적극적으로 따르고 있습니까? 분주한 이 세상을 우리가 살아가지만 결코 우리가 놓치지 말아야 할 것, 그것은 바로 생명이 있는 지혜, 이 생명의 하나님 말씀을 온전히 따르는 것임을 잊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주신 말씀을 통해 내 삶이 오직 말씀에 사로잡힌 삶이 되기를 다짐하고 또 결단하는 용기가 있기를 원합니다. 꼭 명심하십시오. 지혜는 하나님께만 속한 것입니다. 다른 것에 눈 돌리며 다른 것에 귀 기울이며 나에게 유익이 있기를 바라지 마십시오. 결국 다 사라질 것들에 불과합니다. 바라기는 하나님이 아닌 세상 것에 마음을 빼앗겨 갈피를 잡지 못하는 어리석은 신앙인으로, 마지못해 근근히 신앙생활하는 연약한 신앙인으로, 더 나아가 신앙을 포기해버리는 미련한 신앙인으로 변해버리는 일이 우리 안에 생기지 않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우리는 이미요 하나님 베푸신 지혜의 말씀을 지니고 있고 그 말씀에 약속된 영원한 생명을 누릴 수 있는 자들임을 한순간도 잊지 마시고 끝까지 하나님만을 의지하는 인생 되시기를 이 아침 간절히 소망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이 아침도 말씀 주시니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자신의 백성을 향한 하나님의 사랑이 얼마나 큰지를 다시금 깨닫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징계하시, 징계하시면서까지 우리를 향한 관심과 사랑을 아끼지 아니하시는 하나님께 늘 경외의 삶을 이루며 나아가기로, 주님을 향한 끊임없는 감사와 찬양을 드리기로 이 시간 새롭게 다짐합니다. 또한 하나님이 주신 선물, 지혜의 말씀을 잘 받아 누리며 끝까지 하나님 편에서 하나님을 의지하는 자로 살기를 다짐하며 기도합니다. 주님, 지혜는 오직 하나님께만 속했음을 우리가 늘 잊지 않게 하옵소서. 그리하여 하나님이 아닌 다른 곳에 눈 돌리지 않게 하옵소서.
하나님, 주사랑교회를 기억하여 주시기 원합니다. 어려운 시절을 보내는 가운데에도 주사랑교회가 교회로서의 사명을 잘 감당하고 하나님의 나라를 확장하는 귀한 통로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세우신 담임 목사님 늘 강건함을 주시고 올바른 선택과 결정을 할 수 있는 지혜를 늘 허락하여 주셔서 이 교회를 더욱 든든히 세워가실 수 있게 하옵소서. 주님 바라기는 주사랑교회 모든 성도들이 험한 세상 풍파 속에서도 그리스도인의 정체성을 늘 잊지 않고 살기를 원합니다. 그리스도인의 참모습을 세상 가운데 당당히 증명해내며 덕을 끼치고 본이 되는 큰 믿음의 사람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 특별히 장기화되는 코로나 사태로 많은 이들이 경제적인 어려움 가운데 놓여 있습니다. 우리 성도들의 일터에 은혜를 허락하셔서 일감을 주시고 돕는 자들을 보내 주옵소서. 주의 성도들이 공급자 되시는 하나님 경험하며 그들의 입술에 더 큰 찬양의 소리가 울려 퍼질 수 있도록 주님 크신 은혜를 내려 주옵소서. 신실한 인도자 되시는 주님을 의지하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